안녕하십니까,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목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화면은 네이버 카페 봉추선생 주식투자입니다. 이곳에서 유료 상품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상품 가입 및 설명을 보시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유료 투자 전략 열람 가능하고요. 매일 아침 장 시작 전부터 장이 끝날 때까지 문자로 전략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봉추선생티비입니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젠가는 이곳에서밖에 영상을 올릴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국시장 역시 양시장이 다른 모습을 보였는데요. 오늘 코스피와 코스닥이 조금 다른 모습을 보였어요. 코스피는 강보합으로 마감했는데요. 자, 코스피의 상승의 원인은 이거죠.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이 두 종목이 오늘 상승하면서 코스피 지수를 이끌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대부분 종목의 흐름이 그렇게 좋지 않은 하루였는데도 불구하고 이 두 종목이 지수를 견인하는 그런 모습이었으니까요. 특별한 다른 것보다는 역시 이 두 종목에 의한 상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수급도 좋지 않았어요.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매도를 하는 그런 흐름 속에서 지수가 상승했기 때문에 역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힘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한국 시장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지수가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도 최고점을 찍고 좀 조정을 받았지만 어쨌든 지금 최고점 근처에 있고요. 사천선 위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오늘 장중에는 사천백 선을 돌파를 했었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흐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역시 수급적으로 워낙 좋지 않다 보니까 조정을 쭉 받으면서 마감을 했어요. 어, 단기에 사천이백 선을 돌파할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천오백 선까지는 뭐 무난하게 돌파할 거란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오천 선이 정말 그 희망이 아니고 현실이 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사실 여러 가지 상황을 놓고 봤을 때는 지수가 그렇게 상승할 만한 여건은 아니죠. 어, 역시 뭐 여러 가지 경기도 안 좋아지고 있고요. 기업들의 실적도 반도체 쪽을 빼면은 그렇게 좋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여러 가지 상황으로 봤을 때 과연 지수가 이렇게 상승할 만한 흐름인가 딱 놓고 봤을 때는 역시, 어, 유동성에 대한 부분, 우리가 그 자금이, 어, 주식시장에 많이 흘러 들어온 그런 흐름에 대해서밖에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요.
일단 이재명 정부 들어서 코스피 오천을 공언을 했고요. 그리고 주식시장에 계속 투자라는 시그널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쨌든 정부 입장에선 지수가 계속 올라가길 바라겠죠. 그런 측면이 가장 크게 작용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그동안 매수했던 외국인이나 기관, 어, 지금이 굉장히 좋은 기회죠. 그래서 지수도 올리고 이 종목들 가지고 수익도 내는 그런 흐름이 있습니다. 어쨌든 당분간 이 흐름이 깨질 가능성은 크지 않기 때문에 어, 역시 지수가 강하다, 이런 전제하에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종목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한국 화장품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종목 오늘 급등이 나왔는데요. 시진핑 중국 주석이 방한을 하면서 화장품주들이 한한령 해제 그런 기대감에 같이 움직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화장품 관련주들은 앞으로 계속 이슈가 나오면서 한 번씩 움직일 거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 벌써 올해 초부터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참고하신 분들은 뭐 괜찮은 결과가 나왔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역시 한국 화장품이 단기에 그냥 날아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또 조정받는다고 하면은 충분히 접근해 볼 만한 그런 종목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또 이제 정부 출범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중국과의 관계가 어, 지난 정권보다는 개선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어쨌든 그런 기대감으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요. 화장품주들은 조금 더 관심을 어, 지속적으로 가져도 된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네이버 카페 봉추선생 주식투자입니다. 유료 상품 서비스하고 있으니까요. 상품 가입 및 설명을 보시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유료 상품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목요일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